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명품 주식을 찾는 주식강의연구소 주미남 신대표입니다. 제가 13일 아침 장 시작 전에 어플에서 이제 무림페이퍼를 추천드리고 관심주로 한일사료를 드렸는데, 무림페이퍼가 이제 16% 정도 급등이 나왔고 한일사료가 이제 62% 정도의 급등이 나왔어요. 일단 수익 보신 분들 다들 축하드리고, 일단 제가 주미남이라는 이제 어플을 운영하고 있는데 시황 정보하고 주목해야 될 섹터뿐만이 아니고 관심주하고 추천주 이제 100% 이제 무료로 제공해 드리니까 주미남 검색하시고 다운 받으시고 많은 도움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일단 금일의 주제는 다음 주에 주목을 해야 될 섹터입니다. 그리고 관심주가 되겠죠. 어제하고 오늘 시장 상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지금 시장의 상황이 연준의 공격적인 긴축 이슈가 있어요. 그리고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으로 인해서 시장의 상황이 나쁜 것은 아니지만 그렇게 좋지도 않았죠. 시장이 마지막에 반등이 나오긴 했어요. 일단 지금 시장의 상승을 본격적으로 가로막고 있는 거는 미국의 국채금리 상승과 환율 그리고 금리 인상입니다. 그러니까 1번하고 이제 통용이 되는 거죠. 그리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한 원자재 값이 이제 상승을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 이제 악재가 있다면은 상하이 봉쇄로 인한 물류대란 사태입니다. 지금 시장이 잔잔하진 않고 여러 가지 악재가 맞물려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은 개별주를 매매하려는 것보다는 재료가 어느 정도 있는 종목 위주의 매매가 유리합니다. 그래서 시장 상황에 맞춰가는 게 좋겠죠? 지금 시장에서 재료 소멸인 것 같지만은 원자재 관련, 그리고 이제 농축업, 그쪽 이제 사료, 그리고 이제 스마트팜 그쪽에서 이제 테마가 한번 돌아주고 있잖아요. 한일사료가 급등이 나왔고, 그리고 이제 현대사료가 급등이 나왔어요. 어제랑 오늘 사료 관련주가 급등이 나왔고, 시간외에서 이거는 어제 시간외에서 상한가를 간 종목인데 펄프 관련, 제지 이 관련주가 오늘 이제 시간에 상한가를 가면서 약간 상승이 나왔잖아요. 일단 사료 관련주가 올랐으니까 그 다음은 이제 어떤 종목이 되느냐. 그 다음은 이제 자연스럽게 양돈, 수산, 그 인플레이션 관련, 인플레이션과 관련되는 주식들이 이제 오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은 자연스럽게 이제 원자재 가격 상승이 이제 돌아주면은 그동안 빠졌던 이제 문배철강이나 그 다음에는 이제 문배철강, 부국철강, 그리고 하이스틸 그런 철강 관련주가 올라줄 수 있겠죠. 철강 관련주가 올라가면은 자연스럽게 다시 이제 구리 관련주가 다음 타자로 갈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원자재 라인에서 한 번씩 이제 순환매가 돌아주고 있잖아요. 구리 관련주라고 한다면은 일단 이구산업이 있고 대원전선, 국일신동, 그리고 대한전선, 그리고 LS전선 아시아까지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 일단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반도체 관련주는 지금 약세이고, 한때 이제 시장에 주목을 받았던 메타버스 관련주나 뭐 2차전지, 뭐 LG 이노텍, 그리고 뭐 이랜텍 이 두 종목을 제외하고는 대체적으로 모두 약세이기 때문에 나중에 시장의 주도주가 되고 그런 산업 테마보다 그동안 러시아, 우크라이나 이제 뭐 재료 소멸이다, 많이 떨어진 이제 전쟁 관련주를 담으시는 것이 유리해 보입니다. 단기적으로는 떨어진 전쟁 관련주를 담으시는 게 유리해 보여요. 물론 단타 관점이죠. 사료 관련주가 일단 올라왔고, 그 다음은 스마트팜 상승, 그 다음에 스마트팜, 농기계, 그리고 양돈, 이제 닭고기 관련주들이 자세를 잡고 있는 걸 보면 다음에는 이제 뭐 수산물 관련주 이쪽 라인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단기 근데 재료라고 보기에는 글로벌 이슈이기 때문에 다음 주에 이제 접근을 하시는 게 양호해 보이죠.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당연히 상하이 물류대란입니다. 상하이 물류대란이 어떤 거냐면은 개별적인 이슈가 아니고 글로벌 이슈거든요. 사실 여러분들이 주가가 크게 상승하려면은 어떤 일이 발생해야 되냐면, 뭐 예를 들어 가지고 설명을 해볼게요. 지니틱스라는 종목이 상승이 나왔어요. 지니틱스라는 종목을 보면은 최근에 급등이 나오고 눌려주고 있는데, 지니틱스라는 종목이 최근에 이제 핏빛의 웨어러블 IC를 공급한다는 소식에 이때 급등이 나왔었죠. 이틀 전에. 근데 1차 파동이고 계속해서 뭐 주가는 뭐 탄력을 받지는 못하고 있어요. 일단 근데 이거는 개별 종목의 그냥 개별 이슈예요. 지니틱스라는 기업의 이 개별 호재예요. 근데 다만 상하이 물류대란은 전 세계에서 주목을 하고 있는 이슈입니다. 기업 실적도 좋고 차트를 봐도 사실 이제 물류대란 관련주가 그렇게 높은 구간이 아니거든요. 그리고 과거 승리호라는 영화가 개봉을 했을 때 승리호라는 영화를 보신 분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이거는 예를 들어가지고 설명을 해드릴게요. 투자를 한 대성창투라는 기업이 상승, 승리호 흥행 소식에 이제 급등을 했는데 이거는 개별 이슈가 맞아요. 재료가 그렇게 크지 않다는 거예요. 근데 오징어 게임 글로벌 이슈죠. 그러니까 전 세계적으로 이제 흥행이 됐잖아요. 상하이 물류대란은 당연히 글로벌 이슈예요. 전 세계가 주목을 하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뭐 농산물 수출국이고 이제 뭐 전 세계 수출 뭐 40%를 차지하고 있는데 뭐 거의 이제 인플레이션이 뭐 될 거고, 그리고 뭐 국제 유가가 상승하고 이제 상하이 물류대란 이쪽이 계속해서 심화될 거라는 뉴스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고, 상하이 물류대란도 보면은 해운운임 7개월 만에 최저, 그리고 뭐 경고등 들어왔고, 정말 이제 어떻게 보면은 상하이는 진짜 난리가 났거든요. 상하이를 보면은 사실 전 세계에서 지금 상하이 물류대란을 주목을 하고 있어요. 아무튼간에 상하이 물류대란 관련주는 KCTC, 동방, 한솔로지스틱스, 그리고 태웅로직스. 사실 이 네 가지 종목의 차트를 보더라도 약간 그렇게 뭐 부담스러운 자리는 아니고 스윙 관점으로 모아가는 매매가 양호해 보입니다. 그리고 자연스럽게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국제유가가 급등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상하이 이 물류대란으로 전쟁에서 인플레이션이 발생했는데 이걸로 인해서 자연스럽게 인플레이션이 한 번 더 발생을 할 수가 있다. 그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최근에 올랐던 종목 중에 유가가 갤런당 4달러 돌파, 최고치죠. 그리고 최근에 미국 정부가 고유가를 잡기 위해 고에탄올, 에틸알코올, 휘발유 판매를 허용한다는 소식에 국내 에탄올 관련주도 일제히 급등을 했습니다. 이거는 이제 MH에탄올, 한국알콜, 창해에탄올 여기까지 이제 관심주로 넣어두시면 되겠고, 이 이슈가 생각보다 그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 그 전쟁이 한 번에 뭐 상승 파동이 나왔는데 장기적으로 이제 상하이 물류대란이 가속화가 된다면은 추가적으로 글로벌 이슈가 또 발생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다음 주에 또 한번 상승을 충분히 보여줄 수 있습니다. 제가 일단 좀 횡설수설했는데 정리를 하자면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관련주가 대개 인플레이션과 직관되는 재료, 그리고 지금 상하이 물류대란으로 인플레이션 다시 한번 주목을 받을 수가 있다. 추가적으로 이건 국제 글로벌 이슈이기 때문에 충분히 주목을 할 만한 재료. 일단 제가 여기에서 종목 같은 거를 제가 적어드리자면은 사료 관련주, 이거는 이미 올랐죠. 오른 종목 같은 경우에는 그만큼 불확실성을 안고 가야 되기 때문에 아직 이제 여기에서 관련 테마에서 안 오른 주식을 찾아야 돼요. 그리고 충분히 조정을 받은 주식을 찾아야 돼요. 수산물, 뭐 양돈, 오리고기 라인인 뭐 사조씨푸드, 우리손 FNG 이렇게 그냥 차트에서 자세를 잡고 있는 것들, 뭐 정다운 같은 거, 뭐 관심주도 편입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상하이 물류대란하고 직관적으로 연관이 되는 테마인 동방, KCTC, 그리고 한솔 로지스틱스, 그리고 이쪽 라인을 보시면 될 듯 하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세 번째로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로 인해서 자연스럽게 국제 유가가 상승했죠. 그리고 미국이 최근에 고에탄올, 알코올 소식에 에틸알코올 판매 허용으로 자연스럽게 관심주는 MH에탄올, 한국알콜, 창해에탄올 이 정도로 될 것 같습니다. 이 정도도 될 것 같고, 여기에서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제가 여러분들하고 이제 그 3주 정도 같이 이렇게 매매를 진행을 했는데 뭐 누적 수익률이 이제 120% 정도를 제가 돌파를 했네요. 여러분들의 그 관심하고 성원에 누적 수익이 벌써 120% 정도를 이제 돌파를 했고, 제가 장중 단타 스트리밍을 월요일에서 금요일 이제 08시 40분에서 장 마감까지 진행을 하고 있고, 그리고 플레이스토어 주미남 어플에서 명품 시황과 추천주를 100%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으니까 주식이 너무 어렵거나 대응이 힘드신 초보자분들께서는 스트리밍 그리고 어플 다운받고 오셔가지고 많은 도움 받아가시기를 바라겠고요. 저는 명품 주식을 찾는 주미남 신대표였습니다. 금일 당일 단타 내역 샘표 8% 수익 축하드리고요. 한 주간 고생 많으셨고 여러분들 이제 즐거운 주말 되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